한파에 미세먼지까지 추운 날씨에 겨울철 외출은 꿈도 못 꾼다는 주부.
겨울엔 추우니까 창문을 닫고 살아요. 그런데 미세먼지가 심한 날엔 더 안 열게 되죠.
정말 바깥 공기가 더 나쁜 걸까요? 촬영 당일 실외 미세먼지는 오십팔 마이크로그램, 초미세먼지는 삼십사 마이크로그램으로 다행히 보통 등급인데요. 미세먼지를 피해 집안에만 있다는 주부의 선택이 옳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공간은 침실인데요. 침실의 미세먼지는 보통 등급. 깔끔한 침실을 위해 이불을 펼치고 탁탁 두드리기 시작하는 주부. 그런데 미세먼지 수치가 전보다 높아졌습니다. 초미세먼지는 금세 나쁨 등급. 침실 정리는 됐지만 미세먼지는 두 배 이상 올랐네요. 오늘의 메뉴는 지글지글 맛있는 고등어구이. 그런데 요리하는 동안 공기질을 측정하자 삼백 배 이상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모두 매우 나쁨 등급.
미세먼지가 이렇게 굽는 요리에도 많이 나오는지 몰랐어요. 헉, 정말 충격이네요. 정신없이 요리를 하다 보면 후드를 켜야 된다는 생각을 자꾸 잊게 돼요. 그래서 후드를 안 켤 때가 많아요.
후드의 효과가 과연 어느 정도일까요? 후드를 켜서 환기를 시키자 전에 비해 미세먼지 수치가 절반가량 낮아졌네요. 탁한 공기를 바꿔보기 위해 마지막으로 청소에 돌입했는데
일주일에 보통 두세 번은 하는데 요즘은 추워져서 문을 닫고 하게 되거든요.
하지만 청소를 하는데도 미세먼지는 여전히 나쁨 등급 상태. 청소를 끝난 후에도 좀처럼 내려가질 않네요. 이렇게 하루 동안 집을 관찰한 결과 부엌, 거실, 침실 순으로 실내 공기가 나빴는데요.
실내에서 이렇게 미세먼지가 많이 나오는지 몰랐어요. 특히 주방에서 미세먼지가 나온 것에 대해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미세먼지 없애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